아, 갑자기 웃기네. 야, 이것도 잘 썼는데. 어디 보자. 끄집어낼 게 뭐가 있으려나? 오, 매사냥꾼도 있네? 이것도 써야지. 야, 너도 있었구나. 야, 이것도 재밌게 썼는데. 쾌속승선. <laughs> 이거 아는 사람 있어? 이거 아는 사람 있어? 이거 검무이고 해야만 나오는 아이템이에요. 이거 있는 사람 있어?
선봉대 워로
야, 저것도 재밌게 썼는데.
우릴
야, 이것도 있네. 저는 옛날 무게 많아요. 옛날 무게 갈아버린 게 많이 없어. 여행자 심판. 이것도 좋았는데. 이것도 좋은 무기거든요? 하, 이것도 죽었어. 저것도 좋은 무기인데 저것도 죽어가지고.
찾던 중이었어.
아, 이것도 있네. 이거 써야겠다, 야. 아, 뭐야. 그러면 핸드 캐논이 두 개네. 야, 너 빠져. 너도 빠지고. 아, 노드 바라크요? 노드 바로크?
소자, 언제부터
어디 있더라, 노드 바로크? 나 이것도 있어. 소형. 아, 이거. 물에.
필요한 게 있나, 소자?
이거 스펙 보여? 이거 풀보에 나팔에 만자박인데 물에 아니야. 심지어 사거리 발작이고. 이거 진짜 옵션 개 좋은 거예요. 이거 옵션 개 좋은 거야. 이거 보조무기 옵션 이렇게 나오지? 이거 무조건 엎드려서 써야 돼. 이거 완전 쌉종결이라고. 이거 엎드려 써야 돼. 이게 뭔지 아십니까? 나 이거 할 말 진짜 정말 많아요. 이거 업적용이거든? 이거 업적용이에요. 이거 강철 깃발 업적이 있어. 이제 이거 없네? 이게 무슨 버전이냐면은, 이게 진짜 비운의 무기거든요? 이게 진짜 비운의 무기야. 이게 뭐냐면은, 이게 소모품에 있어. 이게 소모품이 그 강철 깃발 소모품 중에 나의 전투력을 50인가? 100인가? 그 정도를 깎고 강철 깃발이 시작하는 게 있어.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전투력의 100에서 50이 깎인 상태로 강철 깃발을 해야 돼. 그러고 500명을 처치해야 한다고. 강철의 짐. 500명을 처치를 해야 했어. 아니, 그 정도 100 이상 깎이면은 데미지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아세요? 내가 요툰을 쏘는데 안 죽어.
참고할 수 있게 대원
내가 요툰을 쐈는데 적이 안 죽는다고.
와 내가 언제
아니, 진짜 너무 어이가 없지. 너무, 너무 어이가 없잖아. 얘 안 뒤진다고. 아, 진짜, 진짜 추억이다, 추억. 아, 이거 이켈. 이거 말하신 거예요, 이거? 이게 언제적이냐면은, 이게 그 소위 말해 이게 전쟁진흥 때야, 전쟁진흥 때. 이거 있는 사람 있어, 이제? 이거 있는 사람 없을걸, 이제? 뭐, 야, 너도 납탄이지. 너 나와봐라. 갈리아르? 갈리아르 그거 타이탄에게 있을걸요? 갈리아르 타이탄에 있을 거야. 야, 사람들 이거 갖고 싶다고 해서 많이 파밍 했었는데, 이것도 사람들 좋다 많이, 많이 했거든요. 10걸음은 없어요. 10걸음은 갈았어. 크리미의 단검도 있어요. 그것도 타이탄에 있을걸? 야, 너 나와봐라. 넌센스 이거 말하는 거예요?
악동 여기 있잖아. 유도신부는 제가 갈았습니다. 안 써가지고.
필요한 거 있나?
이것도 있어, 이거. 북극성의 창 전설 버전은 없어요. 그것도 갈았을 거야 아마. 근데 그것도 수집품에서 만들 수 있지 않나? 폭발 연골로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폭발 연골로.
소자, 이쪽이다.
아스타인디가 있으니까 폭용은 이번엔 빼고. 아, 물리 특탄이 좀 필요한데? 물리 특탄 뭐 쓰지? 아, 우주주지는 저번에 썼으니까 빠지고. 참 쓸 무기도 많은데 막상 쓰려고 하면은 좀 그래. 차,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줘도 안 쓰던 거. 그냥 특성 아까워서 짱 박아 놨는데. 오, 이거 쓰면 되겠네. 힘의 과시. 와우, 이거 쓰면 되겠네. 위협 수준 그 물리 샷건 말하는 거구나. 이거. 아, sorry. Sorry. 헷갈렸습니다. 이게 걸작이죠. 트렌치 배럴의 무덤 도굴꾼. 이게 걸작이죠. 와, 이것도 진짜 옵션 개쩌는 건데. 이거 옵션 개쩌는 거예요. 아세요 이거? 이거 옵션 개쩌는 거야. 진짜 개빡치네 이거. <laughs> 이거 얻었을 때 소리 질렀다고. 그 에테르 의사도 솔직히 이거 탄창 특성만 좀 더 좋았어도 이것도 오래 썼을 텐데 얘는 좀 아쉬워요. 사람들 이거 보면은 진짜 눈 돌아가겠네. 야, 저게 있어! 하면서. <laughs> 와, 아저씨 그거 있음? 하면서.
소자, 이쪽이다.
<laughs> 스트라이커의 손재주는 뭐였지? 이거 있는 사람 많이 없을걸? <laughs> 아, 제가 검은 없어요.
가만히 괜히 불안하잖아.
검은 없어. 아, 스트라이커의 손재주 이거 말하는 건가? <laughs> 걸작은 다 모아놨지롱. <laughs> 내가 걸작은 다 모아놨지롱. <laughs> 걸작은 다 모아놨지롱.
그래.
<laughs> 아, 근데 타이탄이랑 그 워록 검은 없어요. 그건 좀 아쉬워. 그때는 내가 전시장 영웅 난이도를 많이 안 했어요. 그때 한 번 했을 거야. 호현재산은 뭐지? 호현재산? 그게 뭔지 알려주실 분 있나요? 호현재산이 뭐야? 아, 호손의 현장 제작 사탄총. <laughs> 아, 진짜 줄임말 좀 그만 써. 아, 줄임말 쓰면 내가 못 알아듣는다고. <laughs> 야, 와, <laughs> 너무 웃긴다. 아, 너무 웃기잖아. 아, 너무 웃기잖아. <laughs> 이것도 걸작이죠. 아, 이게 아닌데? 여기 있다. 이게 그거 걸작이죠. 베스티안의 왕조는 그게 수집품 제작 아이템이라서 여기 없을 거예요.
통신 중계기를 확인해봐야겠어.
보조 무기를 쓸 거면 이것도 있고요. 살아있는 망령도 있고, 이 경멸자에게 당하다도 있고, 마지막 춤도 있고, 이름 없는 가을, 번역 이론도 있어요.
주인공과 내가 언제든 도와주지.
나 보조 무기 은근 많아. <laughs> 고독도 있고, 이것도 있어요. 균열의 빛. 내가 보조무기는 생각보다 많이 써가지고 보조무기는 몇 개 모아놨거든요. 아, 맞다. 아, 맞다. 그 팀즈 그거 가나지. 아, 미안합니다. 너무 이거 이야기에 흠뻑 빠져있어가지고. 자, 대충 무기 선별한 무기들 이렇게 있어요. 근사한 뼈구조. 근사한 뼈구조. 이거 나탄이에요. 이거 신뢰. 신뢰. 여배식도 있어요.
좋아.
주름진 꾸짖음. 이거하고 힘의 과시. 이거는 그 검은 무기고 깨면 나왔던 거. 그 다음에 호선의 현정 제작 산탄총.
뭐 필요한 게 있나?
이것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군용 리볼버. 이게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했던 무기죠. 이게 그 달의 포효 너프 이후로 이게 제2의 달의 포효가 될 수 있다 라는 언급도 있었는데 그거는 다 실패했죠. 제2의 달의 포효는 없었다.
도와줄까?
그 다음에 아스타인 D. 아스타인 D. 이게 그 밴시 토큰 주면은 이게 얻을 수 있는 무기 중에 하나였어요. 어쨌든 이렇게 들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정적 얘도 쓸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들고 가고, 아, 중화기도 찾아왔어야지. <laughs> 맞다. 아, 중화기도 꺼내야 되잖아. 이러면은 중화기는 이걸 쓸게요. 만약의 경우. 이거 퍽은 많이 안 좋은데 이거를 쓰고, 칼은 이걸 쓰고, 고전승률 이거 들고 고요. <laughs> 아, 이거 꺼내는 것만으로도 왜 이렇게 웃음벨이냐. 게임의 법칙 이것도 좋지. 이때는 강성 쐐기가 무조건 필수였어요. 지금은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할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쐐기 강성이 무조건 필수였어가지고 그거 두 개만 있었어도 종결 옵션이라는 소리 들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들고 갈 거고요. 120 핸드 캐논이면은 감시관의 법률도 있는데 이거 요즘도 나오잖아. 요즘도 나오는 거라서 이건 빼고 이거 쓰면 되겠네. 프리바나. 와우, 어썸하구만. 자, 클래식하게 갑시다. 캬.